구약성경 신명기 5장 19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5장 19절 말씀을 통하여 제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말로만 하나님 나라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의 법대로 살아야 합니다. 이제 모압 땅에서 가나안 땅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죄악이 가득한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한 율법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십계명 말씀입니다. 이 말씀대로 살아가면 그 땅이 변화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입니다. 도둑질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에 방해가 되어진다는 겁니다. 도둑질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에 장애가 되어진다는 겁니다. 자, 이 제8계명, 이 도둑질을 하지 말라. 여기서 도둑질의 뜻이 휩쓸어가다, 몰래 가져가다, 남을 속이다 라는 뜻을 가진 가나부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집니다. 무엇을 도둑질하지 말아야 할까? 목적어, 대상이 적혀져 있지 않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을 방해하는 우리 안에 도둑질이라는 그 범위가 광범위하다, 넓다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 사회나 문화적인 배경을 볼 때 이 도둑질의 대상을 가장 먼저 사람으로 보기도 합니다. 사람만큼 그 당시에는 탐나는 것이 없었던 시대였다는 겁니다. 사람을 도적질하여 자신의 종 삼거나 노예 삼거나 인신매매 따위를 금하는 명령이다 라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가 가지지 못한 모든 것, 혹은 내가 너무나 가지고 싶은 모든 것, 그것을 정당한 방법으로 가지지 않고 또는 하나님이 주셔서 가지지 않고 몰래 남을 속여서 가지고 가는 모든 것을 도적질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백성이 사람이던 그 어떤 소유물이던 내 소유가 아닌 것을 손에 넣기 위하여 도둑질하고 싶은 마음이 시작되고, 그리고 그 도둑질하는 죄까지 우리가 범죄했을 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것이 반드시 방해가 되어진다는 겁니다. 자, 왜 그럴까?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모형으로 에덴 동산으로 우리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에게 다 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사람의 소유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 한 가지, 그 한 가지에 만족하지 못한 사람들의 인류 최초의 도둑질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아담과 하와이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와 생명나무만큼은 하나님의 소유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과 하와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가지고 싶었습니다. 탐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은 방법으로 몰래 속여서 내 손에 가지고 맙니다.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 안에 불만족스러운 그 한 가지, 그 소유 한 가지를 가지기 위해서 도둑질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소유였지요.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누렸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살았던 아담과 하와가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즉 도둑질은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내게 주신 것으로도 만족하지 못할 때, 여전히 충분하지 못한다고 생각되어질 때 일어나는 크나큰 죄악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하나님과 살아가는 것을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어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자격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매주 주일마다 여호수아서를 배우고 있습니다. 이 여호수아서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한 여호와의 거룩한 전쟁입니다. 승승장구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흔들릴 때가 언제입니까? 아간이 도둑질 했을 때입니다. 아간처럼 이스라엘 자손들 안에 도둑질하고 싶은 마음이 싹 텄을 때입니다. 여호수아서 7장 20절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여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떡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져갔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회복되는 그때에 다시 인간의 죄된 본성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그 죄를 엄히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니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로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 무더기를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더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될 때 다시 시작한 사람들의 도둑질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것도 도둑질하는 사람들이 어찌 이웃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겠습니까? 불보듯 뻔하지요. 사람은 물론 모든 소유 언제든지 소유고 몰래 휩쓸어가서 내 만족을 채우기 위한 사람들이 시작되고 그 사람들이 하나둘 늘어가고 그렇게 내 만족을 채우기 위하여 이웃의 것을 언제든지 휩쓸어가는 사람들이 가득하다면 그곳이 어찌 하나님 나라이겠습니까? 가나안 사람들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다윗은 고백합니다. 시편 23편 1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어떤 소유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으로 충분하다는 고백입니다. 바울은 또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부터 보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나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바울은 만족하기를 배웠다는 겁니다. 내가 비천할 때도 있었고 풍부할 때도 있었고 배부를 때도 있었고 배고플 때도 있었고 그러나 언제나 만족하는 법을 배웠다는 겁니다. 언제 그것을 배웠냐? 13절에 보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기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 고백은 만족이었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함께 하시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바울은 언제나 만족하는 법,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는 겁니다. 우리가 도둑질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구나, 그분 한 분으로 만족하다는 감사가 회복되어져야 됩니다. 언제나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인 것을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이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지금 허락하신 것을 감사하며 내게 주신 소유와 만족, 소유의 만족과 감사가 회복되어져야 됩니다. 그 모든 것은 오늘 우리가 예수님 안에 그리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고 있다는 확신만 있다면, 믿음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우리가 얼마나 가지고 싶은 것이 많습니까? 얼마나 채우고 싶은 것이 많습니까? 마음으로도 몰래 가져가고 싶고 속이고 싶고 휩쓸어가고 싶고, 그러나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하며 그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으로 감사하며 모든 도둑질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 가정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서 떠나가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하나님, 제 안에 숨겨진 마음이 있습니다. 감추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도둑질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것도 이웃의 것도 몰래 속여서 채우고 싶은 내 안에 탐욕과 욕망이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고쳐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도둑질하고 싶은 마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다 떠나가기를 먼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할 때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것으로 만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오늘 나와 함께 계시는 그분과 친밀한 관계, 그거 하나만으로 나는 행복합니다. 고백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고백할 때 바울처럼 고백하기 원합니다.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여 배부를 때나 배고플 때나 풍부할 때나 비천할 때나 주님 안에서 만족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붙잡고.